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겠지? 그래도 딜이 세야 되니까. 시몰? 시몰? 조냐 갈 걸 그랬나? 아, 잠시만, 이거 너무 잡템인데 이러면. 시몰 갑시다, 시몰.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잠시만 노래 틀고 있었네. 템트리 뭐 갈지 갈피가 안 잡혀요. 벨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아씨, 무섭다. 음, 요거는 거의 뭐 죽으러 가는 게 아니네요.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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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laughs> 진짜 알만 한 번 스쳐도 죽는 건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메. 오케이. 공삼 렙. 어야야. 사 렙, 사 렙. <clears throat> 네, 안녕히 주무세요. 하, 이제 어디 가야 되나?
제압되었습니다.
봇? 봇? 라인 밀리면 여기로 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모르는 것 같은데? 나 텔 쓴 거? 못 봤나 본데요? 아, 봤나봐.
학살 중입니다.
음흠. 신드라 따라갑시다. 드라드라. 신드라. 타워는 엄청 밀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다고. 신드라 개피.
처형
어? 아! 뭐야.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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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치킨 추천해달라고요? 안 돼요. 치킨 추천해주면서 나도 시켜, 시켜 먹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추천도 해주면 안 돼. <laughs> 절대 추천도 해주면 안 돼. 고? 고? 아, 예측샷인데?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피피즈, 오피피즈. 삼천이백 원. <laughs> 삼천이백 원. 음, 뭐 할까? 마간신? 마간신이랑 라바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top 너무 밀린다.
적 더블
어, 잠시만. 나 왜 졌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재간둥이 쿨 이 초 하고 좀 너프됐나? 아닌가? 쿨이 약간 늦 느낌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따라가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돼. 나 빼고 지금 <laughs> 다 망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헛? 아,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어, 재간둥이 안 맞았다. 이거 안 맞는다, 안 맞는다. <laughs> 맞지 않는다, 맞지 않는다. 신드라 스킬 맞지 않는다. Go? 어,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laughs> 가자, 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피즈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라바돈이 나오고, 이거 나오면은 아까처럼 더블유큐에서 안 죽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딜 완전 세잖아. 요거 다음에, 이거 다음에, 이거 루비 수정 좀 씁시다.
적을 처
<laughs> 저거 좀 쓰죠. 총검 가야 되나? 총검도 괜찮을 것 같고. 값세, 값세, 다 잡으러 값세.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냐 같다고?
음흠. 저 어떻게 못 깨나? 아이고. 누구 오겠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으로, 아, 아, 텔포, 텔포. 헛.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십 초만 기다리면 다시 궁온. 아, 이거 조냐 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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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셀프로 맞아주신 거야? <laughs> 아, 그런 건가요? 일부러 맞아주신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근데 top, top 왜 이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스테락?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피즈도 쫓아가기 힘들다. 아니, 아리.
제압되었습니다.
오메. 죽겠다, 죽겠다. 어서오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서오세요. 잠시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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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총검을 가야겠네.
처치.
피업이 없으니까. 아이고. 판테는 딜탱이에요, 딜탱. 딱 탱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딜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총검, 총검, 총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음흠. 아, 저 씨씨, 씨씨 많으니까 좀 잡기 힘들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검 나올 때까지 파밍, 파밍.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벨트는 피업이 없으니까 별로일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뭐야, 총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천 원. 블루 먹고 주문력 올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전설의
근데 예전만큼 <clears throat> 재간둥이가 그렇게 진짜 조냐를 안 가서 그런가요? 아, 계속 하면 할수록 뭔가 쿨 줄어든 것 같아. 아, 늘어난 것 같아. 가드리기 힘든데. 헛. <laughs> 청검. 청검. 요거는 팔고 리치베인, 리치베인, 리치베인 가자. 음, 나름 우르프가 별로 안 좋은 게 이거 말고 할 게 없어요. Q 계속 쏘는 거. 근데 계속 쏠 수도 없는 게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스킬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 진짜 길어졌다. 어마어마하게 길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 뭐야. 보였네. 매혹이 더 빡센데. 근데 진짜 매혹이 더 빡센 것 같은데? 음... 죄송 죄송. <clears throat> 아리 하고 싶다 나도. 클레드요? 클레드 좋으려나? 걸려야 해보는데 근데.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지금 킬은 많이 먹었는데 애들이 좀 씨씨가 많다 보니까 잡기가 힘들어요. 특히 아리, 특히 아리. 아리 잡을 수가 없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리도 지금 잘 컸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화면 돌아가. 음. 덧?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덧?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에, 한국에 이제 우르프가 이십사 일인가 그때 나오는데 미리 테스트하는 거죠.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피비 서버에서. 리치베인 가면은 좀 딜 나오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흠. 없나? 누구 없나? 어, 여기 누구 온다. <clears throat> 안 오나? 아리? 아무도 안 오나? 한 번 더 잡아야 리치베인인데. 어, 잠시만, 나 죽겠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궁? 궁? 음, 리치베인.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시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 진짜 완전 갈겼는데. <laughs> 저쪽이 지금 씨씨가 좋아요. 씨씨. 피오란 더 세. 음, 스테락을 팔까? 조냐? 스테락 팔고 조냐? 아, 지금 좀 정신없어가지고 게임은 이겨야겠고. 자, 지금까지 여덟 시부터 했는데 딱히 올릴 영상이 없어가지고 열심히 해야 돼요. 올려야 돼. 영상 올려야 돼. 이거 이겨야지. 음, 바론? 피오라 피읍이 좋은디?
제가 생각하는 제일 오피 챔피언 같아요. 우르프에서 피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저번 URF 때도 말했는데 진짜 진짜로 피오라가 제일 사기야. 집 가야겠는데?
포탑을
피오라님이 뭐 다 막아주시겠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리 와. 야, 다 와, 다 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다 와. 다 와. 그냥 다 와, 다 와, 다 와. <laughs> 다 와. 쇽. <laughs> 너 나랑 싸울래?
적을 처치.
끝냅시다, 끝냅시다. 끝났네, 끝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업하고 싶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드디어, 드디어 캐 <laughs> 드디어 내가 뭔가 캐리란 걸 했다. 제가 거의 몇 시간이죠? 한 시간 반 만에? 한 시간 반 만에? 아리는 뭐, 원래 세니까.